무엇을 믿어도 믿을 수만 있다면 잠재의식은 작용하고 기적은 일어난다. 머피박사 친척에 관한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그 사람은 노인성 폐결핵에 걸려 중증이었습니다. 그는 서부 오스트레일리아에 살고 있어 회복할 가망이 없었으므로 아들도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그 아들은 신앙과 잠재의식의 관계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. 아버지, 제가 유럽에 있는 기적이 잘 일어난다는 영험한 지역으로부터 막 돌아온 수도사를 가끔 만났습니다. 그 수도사는 진짜 십자가의 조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무리하게 양도해서 받았기 때문에 나는 오백 불을 그 수도사에게 기부했습니다. 이 진짜 십자가에 닿기만 하면 그리스도에게 닿은 것처럼 기적이 일어난다고 해요. 라고 말하면서 나무 조각이 든 반지를 아버지에게 건네줬습니다. 그때 칠십사 세의 아버지는 이 뜻하지 않는 자식의 효도에 감격하여 그 반지를 빼앗듯이 받아 가슴에 안고 조용히 기도를 한 후 잠자리에 든 것입니다. 그랬더니 다음날 아침 눈을 떴을 때 완전히 건강해진 기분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병원에서의 검사에도 모두 음성인 것이 나타났습니다. 하지만 진실로 말한다면 아들이 가지고 온 것은 진짜 십자가의 조각은 아니었습니다. 그는 길에서 나무 조각을 주어서 보석상에게 가 진짜같이 반지에 그것을 넣게 했던 것이었습니다. 이와 같이 그 아들이 가져왔던 선물은 가짜였습니다. 하지만 그 아버지에게 준 선물은 진짜였습니다. 옛날부터 기적에 관한 이야기는 거짓말도 있었지만 진짜로 병이 치유된 일도 많았다는 건 이야기에서도 알 수 있을 것입니다. 요는 잠재의식을 움직일 수 있으면 정말 좋은 것입니다.